아, 이 친구가 다 털었나 보네. 오! 무난무난합니다. 여러 상을 하면 좋겠다, 이런 데서. 어? 어? What the fuck? 뭔데 이거? <laughs> 오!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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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! 있어! 있어 있어. 여러분들 파르코드 먹었어. 파르코드 먹었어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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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골드스타니 nice nice. 여기 그때 철탑도 한번 가볼게요. 여기 철탑도 한번 가볼게요. 여기 철탑에도 나왔거든요, 파르코드가. 그 초소, 전설의 그 초소. 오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초소에도 먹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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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전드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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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우와! 우와! 방송실이 도와준다. 우와! 우와! 총이 커가지고 안 들어가지는 거야? 어디서? 1층 확인. Wow. 나 핵이라고 하는 거야, 나보고? 저보고 핵이라고 하는 거예요? Cheat면은 핵 아니에요? No cheat. No cheat. No cheat. I am. <laughs> 그렇지, 좀 잘 쏘긴 했지. 진짜 잘 찾았지. 정말 사운드도 한 방에 잘 찾았지. 미국식 개그. Hi, hello. No cheat. No hacker. 아, 옆방에 있다. 오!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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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! 여러분들 shit! 자, 여러분들 약속했잖아. 약속했잖아. 자, 파이리님 계십니까? 파이리님 계시나요? 자, 똑똑. 여기 하고, 네, 어떻게.
너무 기신데? 너무 기신데? 너무 늦다. 너무 늦다. 너무 늦은 것 같아요, 파이리님. 파이리님 양심적으로 봤다 못 봤다. 양심적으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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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확인. 못 봐서 켜놓고 라면 끓인다고. 아, 컷. 한 명 끝에, 한 명 끝에, 한 명 끝에. 반대편 볼게요, 제가.
한탄창으로 두 명 잡았죠?
천천히. 제가 돌아드릴까요?
네, 한번 돌아주세요. 천천히.
확인. 컷! 나이스!
짤?
나이스 짤!
Nice!
나이스!
Nice, 짤, nice.
더 있을 수도 있어요. 나이스!
네, 조심하세요.
오케이, 치료 한번 할게요.
파밍하세요.
뭐 하나 문 열렸는데 방금?
갈게요. 어디요?
문 열리는 거 누구예요?
저 아님, 저 아님, 저 아님. 어디 문? 어디 문, 어디 문?
어딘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왼쪽 안에서 문이 열렸거든요? 제 기준은 왼쪽에서 들렸었음. 아! 컷! 나이스!
오케이.
후!
와, 잘하시네.
나이스!
오졌다리?